여러분, 오늘은 제가 8월 17일 날 파종한 조생미호배추하고 상추 종류들, 조생미호배추, 배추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모종이 잘 됐죠? 네. 한 달 조금 모자랐는데 이렇게, 예, 뿌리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여기 한 6포기를 심고요. 조그만 포트에는 4포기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 포기 심었고요. 또 여기 또 한 포기 더 심겠습니다. 네. 조생미호배추. 네. 두 포기 심고요. 세 포기 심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모종 심는 건 쉽죠, 뭐. 네. 준비된 포트에 모종을, 예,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은, 예, 상토에다가 영양분이 들은 그런 토양을 좀 넣습니다. 네. 우리말 하면 저는 우분하고 톱밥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분, 톱밥 그런 것들. 예. 자, 여기다가는 제가 6포기를 심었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으로 심어 보겠습니다.
예, 다 배추는 다 심었습니다. 이제 예, 이번에는 청경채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8월 17일 날 파종한 청경채 모종이 이렇게 많이 잘 자랐습니다. 네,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경채 마지막으로 여기 다 심습니다. 네, 청경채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오크린 상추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모종입니다. 오크린 상추. 네, 오크린 상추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치커리와 청겨자, 치커리와 청겨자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커리 한쪽에는 치커리를 심고요. 한쪽에는 청겨자를 심겠습니다. 치커리를 심고 한쪽으로는 청겨자를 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겨자채를 좋아해서 상당히 많이 심네요. 네. 네. 여기 한쪽에는 치커리, 이쪽에는 청겨자를 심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적상추하고 적생채, 적상추, 적생채 이런 종류만 심겠습니다. 네. 여기에 적생채, 붉은, 네. 여기에 적생채입니다. 붉은 완연하죠? 네. 한쪽에는 적상추, 한쪽에는 적생채 이렇게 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한쪽에는 적생채, 하나는 적상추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심은 거, 네, 먼저 조생미호배추, 네, 조생미호배추 보이시죠? 이렇게 조생미호배추 심었고요. 그 다음에 청경채 여기 심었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는 청겨자, 한쪽에는 치커리, 한쪽에는 청겨자, 또 여기는 치커리, 그 다음에 이쪽에는 오크린 상추, 예, 오크린 상추를 심었습니다. 자, 여기는 적생채와 적상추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자, 한번 볼까요? 다른 것들로 제가 요거는 적생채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적삼추, 예, 이런 종류. 예. 여기는 청겨자와 적겨자. 예. 예, 여기는 케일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근대. 저 지난주에 심은 거죠, 다. 네. 여기. 요거는 서울배추. 지난주에 심었죠. 이것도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벌써. 네. 상당히 컸죠. 네. 여기 베트남 고추도 보이고요. 키 작은 토마토, 예, 보이고, 그 끝에는 고구마, 예, 고구마 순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부추, 저기는 쪽파인데 쪽 많이 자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 끝이 이렇게 말라서 제가 어제 요소, 질소, 붕소 이런 거를 좀 영양제를 줬습니다. 예. 자, 오늘 심은 배추, 조생묘 배추하고, 예, 여기는 적생채하고, 예, 적상추, 그 다음에 청겨자도 있고요. 예, 여기는 오크린 상추가 다 메인이 오크린 상추입니다. 예, 여기는 치커리하고 적겨자, 청겨자, 네, 청겨자하고 여기는 청경채만 심었습니다. 네, 자, 한번 보시죠. 쭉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 베란다 텃밭에서 자라고 있는 상추들입니다. 배추하고 상추. 네. 네. 감사합니다.